선관위 사무총장님, 백공일과라는 말 아시죠?
네.
사무총장은 다 잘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친구인데 내란 수괴가, 내란 옹호 세력들이 부정선거했다. 아니다. 국회 본회의장이 나와서도 그렇게 떳떳하게 얘기하셨죠?
부정선거는 예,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니, 했죠?
네, 네.
아니, 그런데 판사 출신이에요? 검사 출신이에요?
판사 출신.
꼭 말씀하는 게 검사 출신 같이 얘기해요. 얘기가 길고 변명만 해요. 하지 마세요. 그러나 잘한 거예요. 총장 잘하신 거예요. 내 친구가 나를 사무총장 시켜줬지만 부정선거 아니다. 그리고 지금 부정채용에 대해서는 선관위는 입이 1000개에도 말을 못해요. 잘못했다 하고 고치세요. 아셨어요?
네.
행안부 차관.
네, 장관입니다.
인구 감소 지역의 지방교부세 특별 지원에 대해서 의무화 문제 해야 한다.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죠. 할 수가 있다로 돼 있죠.
예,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을 본의원이 제가 해야 한다고 교정하려고 하는데 그 생각은 어떠세요?
교부세라는 게 전국 지자체에 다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경찰청 차장.
예, 차장입니다.
인사 지금 알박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차장이 얼마나 엉터리 같은 답변이냐면, 내가 추천한다. 그 추천을 대통령실에서 해가지고 하느냐? 이걸 물른 거예요. 누가 추천하는 거예요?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어떤 기준으로 추천했어요?
국감이 그 경찰법상 경찰청장이 추천에 의해서 경무관 이상은 네네.
아니, 법은 알아요. 나도 더 높은 것 해봤어요. 추천하게끔 누가 만들어줬냐고요.
뭐 그거는 예.
지금 말이죠. 국정원이고 다 알박기 인사하는데 세상이 바뀌어요. 조심하세요.
유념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암살 계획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경찰이 신병보호를 하는데 저도 어제 저녁에 그 문자를 받았어요. 너 조심해라. 왜냐하면은 소련제 권총을 지금 수입해서 암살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너도 조심해라. 나서지 마라. 이런 게 왔는데 그러한 정보를 사전에 입수한 거 있어요?
저희들이 그쪽에 뭐 온라인상 뭐 양쪽 대표님들한테 뭐 협박하고 이런 것들이 꽤 사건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 서울청 공공범죄 수사대나 본청 사이버 수사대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지금 수사에 지금 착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문제를 거기에서 거명되는 사람들한테 사전에 고지해 줬어요?
고지는 뭐 제가 알기에는 뭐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대명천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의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잘하세요.
네, 철저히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고 나면 큰일이야. 대한민국이. 지금
네, 정리해 주시죠. 지났습니다.
이 헌재 판결을 앞두고 총기 소지자들 뭐 여러 가지를 단속한다고 발표했죠.
예, 총기 출하를 금지를 전날부터 하고요. 뭐 전체적으로 예.
판결을 앞두고요. 총기만 단속할 게 아니라 입으로 기관총 쏘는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도 단속해야 돼요.
그것도 뭐 서부지역 관련해서도 배후 세력으로 해서 수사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국정원 CCTV가 공개됐어요. 그것은 엄연한 국정원법 위반인데 경찰에서 그걸 보고 수사 안 해요?
뭐 자의적으로 하기보다는 일단 그쪽에서 뭐 요청이 온다든지 고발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저희들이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항상 경찰은 그 상대 기관에서 통보가 와야 수사하나요?
뭐 기관 내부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자체 고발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고요. 인지할 경우에는 외부, 예.
전 세계 정보기관 어디를 보세요. 그러한 내부 CCTV를 공개하는 것.
그건 국수본하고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수본.
네,
본부장 언제 임기가 끝나요?
3월 29일 날 끝납니다. 3월 29일 날 끝납니다.
정리해 주시죠.
그러면 그분에 대해서는 인사청문회가 있는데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국수본 교체에 대해서 뭐 검토되는 것은 없습니다.
또 어디서 추천하라면 추천할 거예요.
뭐 그때도 뭐 신중하게 판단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주시죠.
지금 대한민국 내각도 윤석열 내각, 경찰도 윤석열 검찰, 경찰은 반반이라고 봐요. 우병수 특수본부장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하는 것하고 차장 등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윤석열 경찰, 공수처는 김경을 범위. 이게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똑똑히 하세요.